일용할 영적 양식 124. 개역 개정성경과 히브리 성경을 참조하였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40장 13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40장 13절부터 18절까지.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으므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래 성경 구절들은 히브리 성경에서 번역하였습니다. 40장 13절. 셀 수 없이 많은 악한 일들이 나를 둘러쌌습니다. 나의 불의들은 나를 따라잡았고 나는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들은 나의 머리의 머리카락들보다 더 많았고 나의 마음은 나를 버려 떠났습니다. 셀 수 없이 많은 악들이 십자가상의 예수를 둘러쌌습니다. 나의 불의들이란 예수의 죄들이 아니라 그가 담당한 세상과 인류의 죄짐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는 죄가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는 세상과 인류의 죄를 마치 자기의 죄인 것으로 간주하여 짊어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죄짐을 담당하고 감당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런데 그 죄짐이 너무 무거워 감당하기 어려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예수의 죄짐은 예수 안에 가득하였고 그의 마음은 낙심하여 용기를 잃는 상태에까지 이르렀습니다. 40장 14절 여호와여, 나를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고 여호와여, 나를 신속히 도우소서. 그러므로 예수는 하나님의 구원과 신속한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것은 죄악이 선을 이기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40장 15절 나의 영혼을 죽이기를 찾고 추구하는 자들이 다 같이 수치를 당하고 무능해지게 하소서. 나를 해치기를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돌아서게 하시고 망신을 당하게 하소서. 예수를 죽이기를 찾고 추구하는 자들이 다 같이 수치를 당하고 무능해져야 할 것은 그리하여 선이 악을 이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불행과 죽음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돌아서 물러가고 망신을 당할 것은 그리하여 세상에 하나님의 구원이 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40장 16절 나에게 아하 아하 하고 말하는 자들이 그들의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그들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주님이신 예수 위에 서서 예수를 조롱조소하는 자들이 그들의 죄와 수치와 잘못을 깨달아 놀래야 할 것은 그러므로 선이 악을 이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40장 17절 당신을 찾고 추구하는 모든 자들이 당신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소서. 당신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여호와는 위대하시다고 항상 말하게 하소서. 반면에 하나님을 찾고 추구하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소망이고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죽음에서 부활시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도들이 여호와는 위대하시다고 항상 고백하고 찬양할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그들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40장 18절. 그리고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주는 나를 생각해 주시며 당신은 나의 도움과 나를 구원하는 자이시기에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인간의 죄와 죽음에서의 구원을 위하여 성육신으로 자기를 비우고 자신을 부인하여 스스로 가난하고 궁핍해졌고 십자가를 지셨으며 정의로우신 하나님은 겸손하고 온유하신 예수를 높여 하나님과 동등한 영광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희생양이신 예수의 고난때의 도움이시고 구원이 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구원하시고 도우시기를 늦추지 않을 것은 악이 선을 이기지 못하게 하기 위함일 것입니다. 예수는 자기의 영광과 유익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과 인간을 위한 전적으로 헌신적이고 희생의 삶을 사셨기에 하나님은 그를 하나님의 영광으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다음번에는 시편 41편이 해설됩니다. 샬롬.